공개 채용이나 정규 채용에서 이제는 수시나 상시로 채용이 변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린 스타트업이나 agile 조직 등 이제 프로젝트가 빠르게 돌아가고 TF가 생겼다가 없어지면서 또 다른 TF로 변경했다가 굉장히 유연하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인력 또한 유연하게 가동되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었어요.
지원자 그리고 뽑는 회사 다 윈윈 할 수 있게 해주는 이제 플랫폼인 것 같은데, 사실 그럼 원티드는 B2B 플랫폼인 거죠?
네. 저희는 B2B2C 플랫폼입니다.
B2B, B2C?
네, 저희가 어느 하나도 포기를 할 수가 없어요. 기업도 중요하고 저희 유저도 중요하고 그 사이에 저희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사실 원래는 B2B로 시작했지만 점점 더 이제 B2C로 가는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좋네요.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여쭤본 이유가 원티드에서 하시는 그런 어떻게 보면 최근에 움직임 중에 되게 흥미로웠던 부분이 그런 컨퍼런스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이런 데 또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시는 인상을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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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희님께서 온라인으로 진행하신 게 저희 첫 프로젝트였어요.
네네네. 아, 네. 아, 영광입니다.
네, 근데 첫 프로젝트가 <laughs> 굉장히 잘 돼가지고 많이 화제가 됐었고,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탄력을 받아서 잘 열심히 이제 성장을 하지 않았었나 조금 생각이 들고 <laughs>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원티드 콘이라고 하는 그 대규모 온라인 컨퍼런스도 하셨는데 그 이야기도 좀 궁금합니다.
네. 오프라인 컨퍼런스나 meetup을 못하게 되면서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조금 고민이 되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막 다큐를 어떻게 찍는지, 뭐 세트장을 어떻게 짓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빠르게 알아보고 이제 3개월 전부터 매주 이제 그런 대규모 컨퍼런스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디자인이나 크리에이티브를 시작을 했던 거고, 뭐 agile이나 HR이나 뭐 프로덕트나 뭐 마케팅이나 비즈니스나 계속해서 매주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대관비를 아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연사들한테도 조금 더 나은 value를 제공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얘를 엄청나게 퀄리티 좋게 잘 찍어서 뭐 유저들한테도 잘 전달을 할 수 있어서 저희가 위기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히려 굉장히 기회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피드백은 어땠어요? 리뷰라든지.
예전 같으면 이제 오프라인으로 한번 듣고 말 거지만 이제는 이제 다시 보기 플레이가 가능하고, 이후에 또 영상을 편집하고 뭐 영상을 추가하고 자료를 추가해서 더 퀄리티가 좋은 것들을 다시 제공을 해줄 수 있으니까 고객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가 그리고 세트장을 짓고 뭐 조명 같은 것도 잘 하고 뭐 자료도 잘 붙여놔서 조금 더 예전에 이제 그 오프라인 컨퍼런스처럼 생동감은 조금 줄어들지만 대신에 다른 것들을 얻는 게 많아서 그 유저들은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지금 또 뭐 이벤트나 컨퍼런스 말고 교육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요거 이름은 업스쿨이에요. 업계에 이제 굉장히 유명한 디자이너분들, 마케터분들, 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개발하시는 분들을 모아서 저희 직군 유저들한테 이제 교육을 듣게 하고 1년 내에 원티드에서 이직이나 취업을 하면 전액 환불 플러스 이제 취업 보상금까지 드리는 그런 형태로 이제 학교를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직장을 옮긴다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젊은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에게 항상 큰 고민거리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또 시대가 또 바뀌고 있고 오프라인 meetup이 사실상 힘들어진 지금 상황에서 디지털 시대이기도 하고요. 이제 온라인으로 많은 부분이 이동한 상태인데 이러한 디지털 시대의 인재 채용 방식에는 또 어떠한 변화가 또 있을 것 같으세요?
네. 이거를 조금 설명하기 전에는 요즘 한국 시장의 채용 트렌드에 대해서 조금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첫 번째로 이제 뭐 현대차나 SK, 뭐 KT 등 수많은 대기업을 포함한 여러 기업들이 공개 채용에서 이제 수시 채용으로 상시로 변하고 있어요. 네, 2020년에 수시 채용만 진행하고 있는 회사가 전체 78%라고 하더라고요. 공개 채용이나 정규 채용에서 이제는 수시나 상시로 채용이 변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린 스타트업이나 agile 조직 등 이제 프로젝트가 빠르게 돌아가고 TF가 생겼다가 없어지면서 또 다른 TF로 변경했다가 굉장히 유연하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인력 또한 유연하게 가동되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수직적 채용이 아닌 수평적 채용이나 역채용 등으로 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갑을 관계가 아닌 회사도 직원을 선택할 때 우리 조직과 얼마나 잘 어울리면서 우리 회사를 얼마나 잘 성장시켜줄 수 있을 것인지, 개인의 경우에도 돈이 아닌 성장과 비전, 그 다음에 경험에 대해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제조 기반의 노동 집약적 업무가 아닌 기술이나 아이디어 집약적인 직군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뭐 회사들이 퍼포먼스가 좋은 인재를 원하게 되고 이들을 데려오기 위해서 회사의 태도도 많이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과는 다르게 이제 역채용이나 그런 형태도 이제 많이 생겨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역채용이 뭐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정보화된 이력서를 올린다, 원티드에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텍스트를 분석해서 기업들이랑 좀 잘 맞는 사람들을 기업들한테 이제 중요 정보를 제외하고 노출시켜줘서 회사들이 우리 회사는 이런, 지금 이런, 현재 이런 인재들이 필요한데, 이런 사람이 필요한데를 이제 또 추천을 해주게 됩니다. 저희 시스템이.
아, 좋다. 맞춤형, 추천.
네, 네. 그래서 회사는 이제 저희한테 요금을 내고 그 사람들의 정보를 열람하고 이제 제안을 보낼 수 있게 된 형태고요. 이제 네,
근데 그걸 알고리즘으로 해주세요? 아니면은 그 사람이 데이터 분석한 걸 보고서 이제
네, 시스템이 해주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좋네요.
네,
AI의 적용 사례 아주 좋습니다.
네, 여러 분야에서 이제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추천을 해주고 있어요. 원티드가 겉에서 보면 굉장히 단순한 채용 플랫폼이고 지원을 하는 페이지처럼 보이지만 되게 이제 사용자한테는 굉장히 쉽게 이제 회사를 추천하도록 단순하게 보여주고 기업들한테는 훨씬 더 많은 기능이나 추천들을 해주고 있는 형태로 발전을 하고 있어요.
많은 부분 또 변화해 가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이제 본인이 구직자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어떠한 부분을 좀 신경을 많이 써야지 구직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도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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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요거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자신의 스토리를 이력서에 잘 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자기 스토리나 뭐 인과관계를 이력서 안에 만들어서 보여주는 것들을 좀 추천을 하고요.
사실 우리가 예전에 자기소개서 썼을 때 아버님, 이남, 몇 <laughs> 장남으로 태어나 막 이런 소리 쓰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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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야기는 이제 프로젝트와 업무와 관련된 이야기를 자기의 이제 이야기와 합쳐서 인과관계를 만들라는 이야기고요.
네.
이력서를 창업하고 나서 정말 많이 봤는데 굉장히 보기 편한 이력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본인이 했던 프로젝트를 설명할 때 실행과 결과를 반드시 표기하고 결과는 before와 애프터 숫자를 표기하는 사람들이 가독성도 있고 일을 잘할 것처럼 보여지더라고요.
네.
내가 어떤 프로젝트에서 얼마의 기간 동안 어떤 액션을 해서 얼마 뒤에 어떤 결과가 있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으면 그 이력서는 진짜 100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뭘 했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했는데 왜 했고 어떤 결과가 있어서 이 수치가 이렇다라는 증명까지 하면 완벽하다는 말씀이네요.
네. 네. 그러면 이제 회사에서도 이 사람의 역량을 판단할 수 있고 우리 회사의 value를 훨씬 더 띄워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직군이 다른 다양한 경험, 뭐 예를 들어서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